야, 그 바다도 파랗고 하, 하늘은 좀 덜 파랗고 온통 그 푸른색으로 어, 구도 잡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강릉 아, 아, 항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어, 여객 터미널이 제가 있구나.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울릉도를 가는 배가 아, 아, 있어요. 아, 요트도 있고, 어, 어선들도 어, 뭐 몇십 척, 몇십 개 있고, 어, 어, 저기, 저기 오는 작은 배는 통통배인가 봐. 고기잡이 배겠지. 야외 활동하기에 아주 좋은 날이네. 코딱지만한 책상 앞에 앉아서 컴퓨터 또닥거리는 것보다는 훨씬, 예, 좋겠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와서.